지금 하면서 꼭 알아야 되는 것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퀘스트를 우선적으로 하시면 돼요. 더러운 해안지대로 가서 이동하여 갯벌에 들어가기. 갯벌. 아까 눈썰미 좋은 사람들은 알, 기억력 좋은 사람들은 알죠. 딱 waypoint로 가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꽉 찼죠. 여기는 비어있고 여기는 waypoint가 없다는 뜻이에요. 자, 요 해안지대로 가야지 여기가, 여기가 이제 갯벌이거든. 해안지대, 여기 아까 물결섬 퀘스트 했죠? 그럼 여기로 waypoint 타고 가. 그럼 여기 왔죠? 그럼 여기로 가면 아까 어? 어디 갔냐? 어? 뭐야 이거? 맞는데? 아, 갯벌 여기 있네. 바로. 바로 여기에 근처에 있습니다. 문이. 네. 예, 요놈들이 셉니다. 여기. 여기, 여기 또 떴죠? 몰려오는 마그마는 주력 스킬입니까? 아닙니까? 당연히 업해야죠. 그리고 스킬도 또 up 됐죠. 그러면 스킬도 더 올려주면 센 거니까 원소 피해 십 퍼센트 증가시켜요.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 맵에, 작은 맵에 보니까 여기 느낌표가 있죠? 여기로 가요. 느낌표가 있다는 건 뭐야? 퀘스트 아이템이 있다는 얘기거든. 요거거든? 로아 둥지. 그럼 요거 보통 퀘스트는 녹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여기는 느낌표 있고 위에도 있고 세 개를 모으는 거거든요. 그럼 세 개 모으시면 돼요. 보통 이런 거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자, 여기도 느낌표가 있는데 요거는 저쪽으로 이제 통과하는 저 퀘스트 입구고요. 그거는 이제 본인이 처음이시면 가서 알겠죠. 우리는 나는 아니까 안 가는 거고, 포탈은 먹어주고, 요것도 아까 그거 시즌 퀘스트인데 요거 나왔죠. 근데 안 할래요. 귀찮아요. 여러분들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보통 본, 시즌 퀘스트는 본격적으로 매핑할 때 하기는 합니다.
왜냐? 빨리 빨리 가가지고 빨리 하고 저기 그 하려는 그 스타터이기 때문에 스타터의 기능이 로아 요거 먹어주고, 그럼 하나 둘 세 개 다 모았죠. 원래 저는 요거 악취나는 웅덩이 이거는 안 합니다. 이거 하면은 후회 오브를 하나 주는데 이제 그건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 이런 몹들도 안 잡고 가요. 그냥 귀찮으니까. 귀찮은 게 아니라 빨리 매핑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스타터 캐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입구가 있죠. 근데 여러분은 하세요. 이거 초짜는 하세요. 초짜. 처음 입문자나 초짜들은 이거 하세요. 여기 하면 후회 오브라는 걸 줘요. 그 후회 오브가 뭐냐? 후회한다. 이거를 찍은 거, 요거를 돌리고 싶어. 요게 아니야. 요쪽이야. 원래. 그러면 요거를 후회 오브를 쓰면 클릭, 우클릭을 딱 하면 여기에 포인트가, 반환 포인트가 하나 이렇게 생겨요. 그러면 요거를 딱 찍으면 다시 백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나 포인트가 요게 또 생겨요. 그러면 요때, 그때 딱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때 써먹는 후회 오브를 하나 줍니다. 얘는. 근데 저는 안 할래요. 귀찮으니까. 여러분은 하세요. 거기에 들어가면 그 안에 있는 모든 몹을 다 죽여라. 그 저기 퀘스트가 생깁니다. 그래서 마을에 가시면 그 보상을 해줘요. 저도 처음엔 다 했죠, 물론. 근데 하다 보니까 그거는 후회의 오브 하나 때문에 저기다 시간을 뺏기기가 싫어. 그래서 안 해, 대부분. 근데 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 여기 오니까 상형 문자, 이상한 상형 문자 벽 있죠. 요걸 어, 클릭하게 돼 있네, 이제. 안, 원래 열렸는데. 요걸 클릭하니까 아까 그거 먹은 거 있죠. 그게 없어지고 여기에 문이 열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waypoint 딱 찍고 마을 가서 뭐 이렇게 정비하셔도 되고, 근데 뭐 정비할 게 없죠. 새로운 잼 스킬은 퀘스트를 끝내고 가면 보상으로 주거든요, 뭔가를. 그럼 그때 또 리스트가 생겨요. 그럼 여기 오셔서 한번 돌아봐요. 이렇게 쭉 사냥하면서.
또 레벨업 했습니다. 저는 이게 재밌어요. 자, 저기 뭐냐. 아, 이건 또 그거. 저건 이제 귀찮아요. 근데 여러분은 하세요. 자, 여기, 여기 읽어보시고, 악친하는 거 말고, 타클레이와 대화하래네. 아, 그거를 해야 되네. 타클레이와 대화하면 뭔가 보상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그러면 아까 waypoint 찍었잖아요. 거기서 마을로 가세요. 이렇게. 포탈 없으면 리세, 저, restart 하시고요. 그럼 타클레이 물음표가 떴죠. 아니, 느낌표가. 어? 여기 뭐 보상 주네. 자, 서리폭탄, 신성한 유물 소환, 신성한 화염템. 자, 우리가 필요한 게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 또 방패돌진 주고 서리전멸 주는데, 서리전멸, 방패는 방패를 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밀리 캐릭터들이 많이 쓰는 거고, 우리는 요거 서리전멸을 쓸게요. 자, 그러면 받았으면 요걸 써먹어야지. 파란 거에 아무데나 그냥 꽂아. 그러면 여기 또 스킬이 생겼죠. 서리전멸이라고. 저는 항상 이에다 놓습니다. 여러분들은 편한 데다 놓으시면 돼요. 이 누르, 그러니까 이거는 자주 사용하는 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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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아까 수은 플라스크 보상으로 받은 거 레벨 사인데 지금 레벨 사가 넘었죠. 육이죠. 그럼 요거를 딱, 이게 이제 물약 창, 물약 주머니인데 여기다 요거를 사, 누, 요거 딱 누르면은 어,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자, 그리고 신성한 화염 토템 요거 어디다 찍을까? 요, 여기다 놓을게요. 그러면 신성한 화염 토템 생겼죠. 여기 신성한 화염 토템. 이거에 대한 기능들은 잘 읽어보시고, 자, 그리고 일단 신성한 토템이 빨빨파잖아요. 빨빨파. 여기 빨빨파 여기 세 개를 연결을 꼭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세져요. 자, 근데 아이템이 빨빨파가 없죠.
Hello. While we live, we are blessed.
없기 때문에 얘한테 사는 게 좋습니다. 빨빨파 여기 있다. 근데 얘가 또 쓰고 있잖아. 파파빨이 쓰고 있잖아.
어? 그죠? 그러면 딴 거 써야지. 갑바 말고 투구 같은 거. 아, 아깝다. 근데 보통 이게 등치가 있는 아이템들 갑바 뭐 이런데 홈이 많이 뚫리기 때문에 빨빨파 요거 있는데 링크가 안 됐어. 그러면 안 돼. 근데 요 링크를 시켜주는 화폐가 있어. 그거는 나중에 근데 써먹어야지. 어! 파파 이게 있죠. 요거. 요 애를 사서 얘를 꽂아주고 얘 파파를 너 일로 와. 그리고 얘는 내려가고 아까 봤던 파파빨 요거를 땡 사주면 땡. 그러면 아까 신성한 화염토템, 그 다음에 또 뭐였지? 연소보조 뭐 그건데, 어. 화염 피해 추가 보조, 연소보조. 이거를 내사라는 애가 항상 이 잼들은 팔거든요.
Farewell.
근데 안 팔면 그거는 거기까지 도달을 못했다는 뜻이에요. 본인이. 연소보조 없어. 그러면 자격이 없다는 거야. 그 다음에 뭐였지? 화염, 원소 확산 보조, 물류 화염구 필요 없고, 화염벽, 신성한 화염, 경로의 유료. 경로도 쓰고 이것도 많이 쓰긴 쓰는데 그냥 일단은 둘 다 없어요. 그러면 퀘스트를 좀 더 하고 와서 딱 보면 또 그게 와 있어. 그 다음에 요것도 스킬 올려주고. 자, 이제 물에 잠긴 심연으로 이동하기. 요 악취나는 웅덩이에 들어갈 갯벌, 이거는 제가 취소 안, 안 한다 그랬죠. 여러분들은 하시고, 후회의 오브라는 걸 하나 줍니다. 그거 악취 하면 또 얘기하지만, 자, 여기 아까 포탈 waypoint 찍은 데고, 자, 그래가지고 여기 신성한 화염토템 하나 했잖아요. 여기에 아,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자, 다시 마을로 갈게요. 마을로 갈 때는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건 포탈이 안 들려. 웨이에서 가는 거는. 여기서 화염벽, 여기 있다. 화염벽, 요 파란색 하나 꽂고요. 꼽을 때가 여기 있네요. 그쵸? 빈자리. 그냥 아무데나 꼽는 거예요. 그럼 여기 또 저는 Q에 화염벽을 놓고요. 요렇게 됐을 때 이제 가스와 이 가이드 꼬다지님 가이드에 보면 화염벽 있네. 맞네. 화염벽하고 비전쇄도 보조 이거를 같이 달아주네요. 요거는 이게 왜 화염벽을 왜 다냐면 딜이 훨씬 세집니다. 이제 보세요. 자, 이제 신성, 이제는 이거, 이거 뭐지? 몰려오는 마그마 안 써도 되는 게 토템 깔고 화염벽 같이 그 위에다가, 그러면 불, 불 토템이 나가요. 자, 토템 깔고 화염벽, 그럼 불 토템. 거기다가 또 뭐 심심하시면 마그마 이거 뿌리시고. 음. 이러면 이, 이게 진짜 막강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해요. 토템 깔고 화염벽 깔고 뭐 심심하면 마그마 던지고. 아, 까먹었네 이씨. 이게 항상 보이는 게 여러분 죄송합니다. 혹시 안 보이시면 Z키 한번 누르시면 돼요. 아, 그거를 까먹고 있었어. 이게 하다가 Z키를 제가 어떻게 하다가 눌렀나 봐요. 자, 다시 여기. 자, 또. 자, 아이템이 보이니까 펴-, 좋죠. 그러면 이제 녹록판이야. 에? 녹록판은 우리 필요 없죠. 어, 허름한 요 노란 거는 먹어줘야지. 돈, 돈이 되는 거니까 그래도 먹어줘야지. 노란 거는 무조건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제 방송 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일일이 이런 거 자세하게 알려드리잖아요. 근데 그 메이저 유튜버들은 이런 걸 안 가르쳐 주죠. 매-, 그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가르쳐 줘요.
그래서 폐사라고 그러죠. 뭐 하다 보면 그 답답해가지고 안 되니까 어디다 물어봐도 답변도 없고, 응? 이놈들 말이야. 그러니까 폐사해요. 제 동생들도 좀 하다가 간뒀어요. 근데 저는 끝까지 살아남았죠. 파파파 파파노. 이건 혹시 모르니까 주워주죠. 아까 파파 녹이 필요했었나 우리가? 요거 심연의 주인 있죠. 예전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안 나왔는데, 그럼 여기다가 토템을 하나 깔아놓고 딱 클릭 짠 하고 던져. 마그마 던져요. 마그마고 다시 죽어도 죽어도 걱정이 없습니다. 그냥 여기 바로 또 살아나서 하면 돼요. 죽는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거 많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끝. 끝. 자, 요 에센스, 초반에는 요 에센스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없죠? 뭐 특별히 없어요. 근데 주워서 갖다 팔아먹어도 되는 거죠.
I am no beast of
갖다 그냥 팔면 돼요. 자, 마을 오니까 또 느낌표 하나 떴죠. 아까 그 퀘스트 하니까.
You managed to kill it.
그럼 요게 뭐냐? 기술에서 passive skill point를 한 포인트를 줘요. 공짜로. 공짜가 아니죠. 수고하신 만큼 수고하셨습니다 하면서 짠 이렇게 하나 줍니다.
I've traveled inland.
그러면 그거를 우클릭하시면 여기 여기에 우클릭하시면 여기 하나 딱 뜨죠. 패시브. 그러면 아까 요거 생명치 삼십 올리는 거 요거 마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파 빨빨파 요거는 우리가 필요하니까 잘 놔둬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아까 에센스를 하나 줬잖아요. 요거 그 그놈이 심연의 그 애가 요 에센스를 읽어보시면 장갑, 장화, 투구 거기에는 생명력 최대치를 높여주고, 이런 하얀 템에 노멀템에다가 에센스를 딱 바르면 그 레어템이 돼버려요. 그래서 좋아요. 그러면 빨빨파 여기다가 혹시 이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얘한테 바를게요. 나는. 자, 힘 십구에 방어도 삼십구 올라가고 생명치 십팔 올라가고, 그러면 이 아까 바꾼 거보다 이게 낫죠. 왜냐? 빨간 거 저기 삼 링크로 빨빨파 해야 되니까. 자, 그리고 요런 거 모자 요런 것도 에센스 먹으면 여기다 하나 딱 바르면 좋죠.
요렇게 세 가지 색깔, 파란색, 빨간색, 녹색, 요런 거는 저는 무조건 뭐, 먹어요. 요거는 그리고 탁 그 하이라이트로 떠요. 그 저기 그 필터에서. 왜냐? 요거를 바꿔주면, 요거를 이렇게 팔면 특이한 걸 줘요. 색채의 오브라는 걸 줘요. 짠! 그럼 요거 색채의 오브를 우클릭해서 요런 데다 아무데나 바르잖아요. 그럼 요게 랜덤으로 색상이 바뀌어요. 녹색 파, 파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해서 딱 하면 녹녹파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그 색깔을 색채의 오브로 할 수 있다. 근데 초반에는 색채의 오브도 아깝다. 아셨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이것도 내가 뭐 알려줄라 그랬더라? 원래 까먹, <laughs> 원래 까먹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거 원래 이게 외부 프로그램을 안 쓰, 쓰면은 제재를 먹어요. 그래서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지만, 그냥 제가 몇 년 동안 했는데 그냥 제재를 안 먹었어요. 그리고 나 같은 노인네들을 위해서 그냥 냅두는 건지. 보시면 F디스크, 이, F, 아, 플라스크라고 써있죠. 플라스크 요거 H자 요거를 실행 딱 시키면요, 요렇게 뜨거든요. 이거는 다운 받으시면 돼요. 만약에 다운 받고 싶은데 못 쓰시겠다 그러면 저한테 말씀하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체크 일, 이, 삼, 사, 오 있죠? 플라스크 일, 이, 삼, 사, 오를 오를 한 번에 먹겠다. 요렇게 체크를 해줘요. 요렇게. 근데 오 번은 내가 스페이스바를 했으니까 일, 이, 삼, 사 번. 그 적용 키는 일 번으로 놔. 일 번으로. 그리고 적용, 저장 하면 물약이 이렇게 배치가 다 돼 있잖아요. 그럼 일 번 딱 누르면 일, 이, 삼, 사를 동시에 짜짜짜짜짜 먹어줘요. 그러니까 일 번 한 번만 누르면 돼. 이게 근데 피오 저기 이 지지지에서 쓰면 안 된다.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돼 있대요. 그래서 저 잘릴 수도 있는데 그냥 해보는 겁니다. 짤던지 뭐 그러면 안 하면 되지 뭐. 씨. 자, 다시 왔습니다. 바이턱으로. 그리고 딱 waypoint를 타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인식을 안 합니다. 내가 움직여야지 몹이 인식해요. 그때서부터. 그러면 바로 짠!